안 열릴까? <laughs> 활성화는 어떻게 시켜야 될까? <laughs> 음. 안녕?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거야. <laughs> 어, 뭐 대단한 건 아니고, <laughs> 음, 카메라를 하나 사왔어. 음. 이거거든? 음. 오늘 언박싱 할 거는 이 오즈모 포켓이랑, 그 다음에 확장 로드, 그리고 확장 키트, 그리고 충전 케이스, 어. 그리고 마이크 젠더야. 사실 자세한 정보는 없어. 그냥 어, 이게 제일 작아서 샀어. 들고 다니기 편해 보여서 막 다들 막 고프로랑 이런 거 많이 쓴다고 하는데. 나는 휴대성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걸 사게 됐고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볼까해. 음. 일단 케이스는 굉장히 깔끔해, 깔끔하고 그래도 언박싱이니까 뭔가 음. 정보도 조금은 있어야겠지. 뭐. 제습젠가, 음. 음. 젠더 같아. 음. 이거는 아이폰용 8핀 젠더랑. C 타입. 근데 나는 핸드폰이 다 아이폰이어서 C 타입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우선 옆에 두고. 어, 그리고 뭔가 지금 뜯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됐거든? 어디서 뭐가 잘못된 걸까? <laughs> 어. 이게 어디서 묻은거지? 미스테리 어디서 뭐가 묻었.. 는 얜가? 얘도 아닌데? 되게 미스테리하네 지금 어디서 뭐가 묻었어 아무튼 그리고 <laughs> 이제 요렇게 들어있어 이스랑 해서 이렇게 들어 있고 음. 이게 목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어, <laughs> 짐벌 부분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뭐가 껴있네. 음. 굉장히 양증 맞아. 어. 엄청 작아가지고 휴대성이 좋아 보여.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그리고 여기가 아마 마이크로 SD 넣는 곳인 것 같고 밑에는 이제 케이블 꽂는 데가 있는데 음. 일단 나는 지금 뜯어야 할게 여러 개가 있으니까 다른 것부터 뜯어볼게 켜는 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시장 키트를 열어볼게. 먹어보면, 와. 음. 일단 SD 카드 들어있는데, 음. 안에 이렇게 마이크로 SD도 3 2 이가짜리가 들어있고, 그리고 얘는 이거 뭐 거치대 같지? 이렇게 확장해갖고 뭐 연결할 때 쓰는 것 같은데, 나는 아마 뭐 거추장스럽게 어뭘할것 같진 않아. 그리고 얘는 무선 모듈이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건가 봐. 근데, 음, 얘는 쓸것 같다. 그리고 이거는 조정 휠이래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는 거라고 하는데 음, 일단 붙이는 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휴대용 케이스. 음. 음. 케이스도 이게 내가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더큰줄 알았는데 일단 박스 자체가 굉장히 작아. 음. 그래서. 그렇고, 뜯어볼게. 응? 응, 이렇게 스펀지 같은 게 들어있네? 찝찝하니까 손을 한번 씻어야 될것 같아 이 정체불명의 검은색이 어디서 묻었는지 모르겠는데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할게 케이스가 있고 이렇게 밑에 보면은 여는 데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열리면 안 열리니? 안 열릴까? <laughs> 영상에선 이걸 하면 열리던데. 아이게 자동으로 열리는 게 아닌가? 내가 이렇게 돌려야 되는 건가? 뭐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데, 이게 어, 모르겠어. 원래 이렇게 느린 건지, 영상에서는 되게 빠르던데, 해서 얘를 넣을 수가 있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건가 봐. 이게 에어팟처럼 충전도 된다고 해. 근데 나는 아직 안 써봤으니까. 또왜안 나오니? 이게 뭐 빼는 방법이 있나? 그래서 얘를 기념... 키면 이렇게 한국어가 있어 그래서. 배터리가 없으니까, 일단, 기기가 활성화되지도 않았대. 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아, 일단 SD카드를 꽂아야 되는구나. 근데 아직도 기기가 활성화되지 않았대. 활성화는 어떻게 시켜야 될까? <laughs> 음. 이건 설명서를 봐야겠다. 어. 버튼들이 있는데 사용법은 나도 몰라. 어. 이렇게 늘어나는 모양이야. 마이크 젠더. <목소리> 우선 이 아이. 응. 아, 액세서리도 업데이트를 해야 되나봐. 업데이트 중이래. 바본가 봐.